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TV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거 명명품입니까?
있죠. 무명입니다.
아, 이거 신품종이에요?
신품종입니다.
오,
대단한 신품종입니다.
오, 그렇네요. 이 신품종 대단하네요. 그리고 제 같으면 홀수로, 꽃은 원래 홀수로 달아야 되고,
예. 홀수로. 원래 9개였는데,
아니, 제가 볼 때는 선생님, 이게 대상
내가 볼 때도 이게 아주 이게 이 랭킹, 예?
아주 완벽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이 스카이 라인도 굉장히 좋아요. 좋고, 그 다음 조화미도 좋고, 여러 가지로 거의 완벽한, 이 정도 수준은 전 일본 동양란 미술품 전국대회에 가지 않으면 보기 힘들 정도로 잘 갖춰졌습니다. 그리고 잎꽃도 너무 좋습니다.
저도 내난이라서보다는 객관적으로 볼 때 정말 이런 게, 예? 과연 잘 있겠나 우리나라에, <laughs> 예?
없죠. 저리 만들기 어렵죠.
그죠?
그리고
그래서
구독자 여러분, 지금 이 작품을 보면 포이 하나 마른 게 없죠. 그리고 화기가 약간 이렇게 포이 끝이 보이죠. 요건 무슨 얘기냐면요, 화기가 60, 한 5% 지나서 갑 80%, 장미꽃으로 치면 가장 예쁠 때 팔리는 시기를 타이밍을 잘 맞추었다. 그리고 색설이 균형적으로 나오고, 그리고 수채화도 아주 아름답게. 이걸 화통 처리는 얼마 정도 했습니까?
화통 처리는 한 1월까지, 예, 예.
1월까지. 이거 화통 안 하면은 조금 어렵게 나오죠?
조금은 뭐 좀, 예, 예, 어렵게
아이고, 역시. 아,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지금 이 난초는 1예품이 아닙니다. 2예품입니다. 정예품. 이 왜냐하면요, 이 설판만 가지고 보면 거의 100점짜리 색소라입니다. 지금 이 정도 개화가 됐는데 탈색이나 변색이 하나도 없어요. 이 설판만 보면. 설판만 해도 완벽한 색소라에다가 수채화가 지금 황금 비율로 너무나 잘 들었어요. 그렇게 보면 이게 이해품인데 뭐 수채는 색설이 어지간히 좀 묻어나니까 엉강이라고 생각해서 약간 1.2품 정도로 보는 어떤 실수를 만약에 했다면, 그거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색설은 색설대도의 장르가 따로 있고 그 다음 수채화는 따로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두 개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설판이 전부 소심으로 붙는 거와 얘가 똑같습니다. 그리고 덧붙인다면 소심이 민춘란 대비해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5000대 1이라면 이 정도의 수채화가 나올 수 있는 거는 50만 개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. 이런 디테일이 좀 회장님 좀 살아나야 앞으로 우리가 전 장르가 균형적인 발전하고 자본 쏠림이 조금 이완이 돼서 이게 이렇게 이 품종 저 품종으로 가고, 이게 이해품이거든요. 정 이해품이에요. 요거는 설판만 가지고도 아주 잘 갖추어진 예이고, 설판을 빼고 주부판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발현만 해도 수채화로서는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, 특히 구독자 여러분, 화경이 백색이에요. 자, 여기 있는 이 화경, 뭐 이난초도 우리 회장님 건데 화경이 빨갛죠. 자, 이거는 화경이 백색이죠. 수채화나 색설에서는 자화를 포함해서 화경이 이 정도 흰색으로 나오는 거는 굉장히 귀하거든요. 이거 옛날 산채품 거기네요.
요거는 무명.
아, 회장님, 이게 저 대구가 떠들썩했던 그 부산분이 산채했던 그 죽음 소심이죠.
뭐냐, 떠들썩했던, 예, <laughs> 나로도, 예, 그렇죠.
자, 이 앞에 촉이 세력이 별로 없는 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이면 우수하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
그리고 화경이 녹색이죠. 녹색이라는 건 햇볕을 많이 줬다 라는 것이죠. 그리고 등에 보면 눌린 자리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차광이나 이런 어떤 색상을 더 아름답게 연출하기 위한 가장 노력이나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상태만 이게 어느 정도 나오는가 정도만 짐작하는 차원으로 하셨다는 거죠.
그렇죠.
예, 이게 자질만 이제 본다는 거죠. 여기에서 세력을 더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캡을 하고 녹색소 억제를 시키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방법이 다 동원된다면 현재 상태보다는 약 2배 정도 더 우수한 모양으로 나올 것이다. 또 이러한 또 신품종들이 등장함에 따라 이 전시회가 열기가 달아오르고 발전하고 성숙하고, 그리고 올드 품종과 신품종의 어떤 재편을 통해서 새로운 패러다임 방향, 그리고 품종에 대한 어떤 서열이 정해지겠죠. 오늘 와보니 굉장히 대단합니다. 그리고 회장님 잠깐만.
이 관음도 굉장히 잘 피었어요.
관음.
이게 구독자 여러분, 솔직히 형님이 피었어요. 아니면은 뭐 어디 맡겼어요. 그대로 내보내가.
아니, 뭐, 맡긴 게 아니고, 뭐, 하수정에서 뭐, 저절로 큰 거지, 뭐.
예. 저절로 피었는 게, 예, 저절로 피운 게 아니고 공을 들였는데, 왜냐하면 포이라 말이 나오기 어렵거든요.
<laughs> 그건 내가 키워주고 누가 키웠나. 어, 어,
근데 아주 잘 키웠어요. 그 다음에 말 나는 김에 우리 난초 그 시장이나 이런 게 조금 우려하는 목소리 좀 가라앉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적잖이 있는데, 사실은 IMF 때나 서브프라임이나 다 그때 좀 일시적으로 좀 떨어졌다가 3년 뒤에 많이 또 올라가지고 다 회복이 됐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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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지금 조금 뭐 좀 보통 사람은 좀 많이, 많이 내가 좀 사본 사람인데, 나도 사업하는 사람이고 내가 볼 때는 이 경제가 조금 안정이 되고 이렇게 되면 얼마든지 회복이 될 수 있으니 우량 품종이나 좀 잘 갖추어졌는 것들은 이렇게 여유가 되고 인연이 될 때 너무 주저하시지 말고 좀 해서 초이스를 해서 이래 다듬고 만들어 놓으시면 나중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한 말씀 주시죠.
예, 예, 아, 음, 음, 음. 어, 저도 이렇게 뭐, 애란 생활이 지금 거의 한 30년 다 돼갑니다. 다 돼가고 이래 뭐 어떻게 보면 뭐 좀 투기성도 조금 뭐 있었다고, 예, 부인 못하겠고요. 이제 하다 보니까 난값이 이렇게 뭐 박스권을 가다가 이렇게 출렁출렁 하면서 지금은 많이 다운됐는데, 저 개인적 생각은 너무 이게 욕심내서는 안 되구나, 모든 게. 그래서 좀 즐기는 취미로 가야 되겠다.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좀 깨닫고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아니 돈보다는 이제 내가 여기서 좀 즐기자 뭐 그런 또 생각이고요. 지금 또 이 난값이 지금 많이 이제 좀 뭐 내려가고 했으니까 새롭게 또 좋은 종자들 구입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고, 그래서 뭐 약간의 투자 개념으로, 투기보다는 투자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서 애란생활 즐기는 게 그 나아갈 방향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.
예, 예.
후드님 회장님께서 조금 과열되게 난초를 조금 했다라고 말씀하셨죠. 우리 뭐 대구 지역사에서 조금 이 품종 저 품종 우수 품종 또 무명품들을 또 모으시다 보니까 좀 들어갔죠, 돈이. 그렇게 해본 바 조금 과열적으로 하는 것은 조금 좀 덜 맞다. 조금 형편을 좀 잘 맞춰 살아. 그렇지만 지금 여러 가지 사회적인 경향으로 난초값이 떨어져서 이런 뉴페이스 신품종들도 함께 동반해서 조금 가격이 다운되어 있으니 그 중에 쓸만한 것을 골라서 촉도 얼마 안 되고 하니 조금 경제가 안정이 되거나 우리가 여기 적응을 하게 되면 수요는 발생될 것이다. 그때 미리 준비하고 다듬어 놓은 그 하나하나의 품종들의 빛을 발휘하게 되면 지금 이 시국에 가만히 있고 신세만 세월만 이렇게 한탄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다. 뭐 이런 말씀이시죠?
그렇죠. 예.
네.